오늘 책 다 갖고 왔지, 얘들아? 그거 내가 검사한다고 쌤하고 전에 쓰던 그 기출문제지. <laughs> 예수님 방금 졸래졸래 한 거야?
못 받았어요.
갖고 왔어? 예린이 내가 오늘 다 검사한다. 둘 다 안 갖고 왔어? 그럼 갖고 와. 알았지? 예린 토요일 오지? 10시?
응.
응.
직접 봤어요?
응, 내가 해줄게. 나 고친 거 물어봐, 말해줄게. 페이지, 뭐, 페이지 말하지 말고 페이지랑 번호만.
75번.
75쪽에 5번, 2번, 2번.
3번에 21번 2번.
73쪽에 1번에 2번에 3분의 50, 3분의 20. 어. 이번에 3번. 이번에 1번.
82번에 82에 15번.
어. 이번에 2번. 어. 3번.
83쪽에 21번 1번 2번.
10. 2루트 7 마이너스 5. 3분의 50, 3분의 20.
84쪽 3번.
3번에 2번. 5번. 3번. 이거 물어봐도 돼?
81쪽에 1번.
이번에 4번. 그리고 검사할 거 가져온 사람은 옆으로 빼면 내가 지금 알았지?
지금 내가 어.
6번에 3번.
1 2개 6번에 어. 맞아. 이거 그냥 우리 했던 거? 근데 센터에서 했었고, 또 내가 시험에 테스트 냈었고, 어. 어. 2번, 4번.
86쪽에 7번.
1번에 3번. 모르는데? 애기인가? 궁금하게. 아니, 이거 또 말았어. 너무 기분이. 얘네가 잘 보는데, 분명히. 야, 도대체 빨리 불러.
82쪽에 4번.
이게 4번에 1번.
81쪽에
8번에 4번.
83쪽에
5번에 2번.
86쪽에 3번에
13번에 3번. 15번에 5번.
87쪽에 7번에
맞아.
8번에
잠깐만. 근데 뭐라고?
8번에
맞아. 나 얘기는 뭐야? 3번에 2번. 어.
78쪽에
7번에 1번.
81쪽에
12번에 4번.
79쪽에 22번.
2번. 시간 더 줘야 되는 거야?
10번.
어디 20번? 그치? 네. 12번에 4번. 그다음에 여기 안 빼고 나머지는 금요일에 12회 추가를 해놓을 거야. 알았지? 여기 8번에 아, 86쪽 8번? 아, 73쪽 8번에 5번.
내 시간 더 줘? 해도 돼? 자, 시간 더 필요한 거 손 들어봐. 좀 어. 그러면 6분 있다 한다. 1분 있다 한다, 이제. 그럼 볼게. 여기 그럼 일단 뺄거부터 할게, 얘들아. 17회가 75쪽이야, 75쪽. 응, 봐봐. 여기 앞에서부터 할게. 75페이지에 해야 되는 거 불러줘.
잠깐만. 아, 75쪽이 6번까지밖에 없어. 5번? 요거 볼게. 어. 5번에 지금 얘랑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의 한 변이니까 요거의 넓이 구한 다음에 루트 씌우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거 넓이 구할 때 이렇게 볼게. 얘를 이렇게 땡땡땡 그려가지고 전체 직사각형에서, 그치? 요 직사각형하고 요 직사각형 두 개 뭐 해줘도 돼?
네.
빼도 상관없지? 그럼 전체 넓이 어떻게 될까? 이거 한번 곱해봐봐. 잠깐만, 얘가 루트, 그럼 2루트 7이라 쓸게. 더하기 14? 이렇게 한번 써도 되지? 그치? 빼기. 여기가 루트 2잖아. 그럼 여기 길이 구할 수 있지? 이 길이 뭐야? 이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한 거야? 이거 가로, 가로, 가로.
2 마이너스.
그치? 그럼 이거 너 정사각형이라 했어? 그래서 그런 거구만. 정사각형이라고 안 했어? 그지? 그러니까 이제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해봐. 곱하기 해서. 그치? 이거지? 가로 쳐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볼게. 요건 2잖아. 그럼 요 길이는 뭐야? 요 길이 세로. 그치? 루트 2 이거지? 그 이제 2랑 얘랑 곱하면 어떻게 해야 돼? 빼기. 마이너스, 잠깐만. 2 루트 2. 그치? 그럼 요거 이제 빼가지고 넓이 구하면 루트 씌우면은 한 변. 그치? 이번 이거 넘겨도 돼? 그럼 넘겨서 76쪽부터 몇 번? 8번? 그러면은 요거 지금 보면은 보자. 지금 두 자연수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서 뭐라 그랬냐? 연속했다 그랬으니까 얼마 차이 나야 돼? 1. 그럼 하나를 x, 하나를 x 플러스 1 이렇게 둘 수 있겠지. 그지? X랑 그러면 볼게. 각수를 제곱하고 그 차를 계산했다 그랬잖아. 그럼 차는 무조건 크고에서 작은 거 빼는 거지. 그러니까 x 플러스 1제곱에서 x제곱을 뺐더니 걔가 143이야 이거지? 그럼 이제 할 수 있지? 1이 됐지? 응. 이거 하고 알려.
그다음에 여기 이제 넘긴 다음에 옆에 77에 할 수 있는 거 말고 안 되는 거 말고 없어? 그럼 78. 고칠 수 있는 건 너네 있다 해. 78. 20번? 잠깐만, 얘가 20번이. 그러면 요거, 이거 같이 봐야 되나? 너무 적을 것 같은데. 그럼 일단 보자. 여기에서 요거 2차 함수식 구할 수 있어, 없어, 승진아? 2차 함수식 그래프 보고. 봐봐. 여기 지금 보면은 얘가 여기 원점 지나게 되어 있잖아. 그치? 여기 원점 지나고 여기 지나지. 그다음에 요점 알지? 그럼 식 구할 수 있지? 2차항의 계수 몰라. A라 둘게. 그 다음에 얘랑 얘가 근이니까 얘가 근이 되려면 뭘로 들어가? X, 그 다음에 X 플러스 4. 그 다음에 요거 지난 점 대입하면 정확히 나오지? 그러니까 식 못 구해서 그런 거지, 이거. 그럼 이거 하면 돼. 해서 알려드릴게, 이제. 그럼 얘는 5a제곱이 500이야. 몇 뭐 나왔어? 맞아, 2번. 수빈이 2번 나왔어? 여기? 나왔어? 응. 그러면은 여기 두고 여기 넘겨도 되지? 그럼 옆에 79는?
그리고
어? 22번? 78쪽에 있어? 뭐야? 7번? 응, 일단 요거 먼저 할게. 그러면 이거 그림만 갖고 온다. 얘들 17번. 여기에서 색칠된 부분의 넓이니까 큰 원에서 작은 원 두 개 빼주면 되는 거지. 그 문제에서는 지금 여기서 AC의 길이 구하라 그랬어. 그러면은 여기서 AC가 이만큼이잖아. 여기 C인 거 알지? 그지? 그러면 작은 원의 지름 빼면은 나오겠네. 15에서. 그래서 여기서 작은 원의 반지름을 그냥 X라고 둘게. 이렇게. 또 요거 이제 반지름 뭐가 될까, 여기는? 2x 이렇게 둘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은 얘는 전체 넓이가 몇 파이가 되는 거야? 맨 바깥 큰 거는. 4분의 225. 그럼 파이는 그냥 안 쓴다? 똑같으니까. 그럼 빼기 얘는 요거 넓이. X제곱 빼기 그 다음에 요거의 제곱이, 그치? 뺐더니 얘가 27파이야. 이렇게 썼어? 그러면은 이거 정리 다 했어? 틱? 이거 어떻게 나왔어? 정리했을 때? X가 18 나온다고? 잠깐만, 여기 봤을 때, 그걸 일단 해보자. 여기다가 우리가 4 곱할 수 있지? 그지? 그거 어떻게 돼? 225? 그래서 4x 제곱. 그래서 여기 4 되니까. 그럼 마이너스 하고 요거 제곱해주면 되지? 그러면 이거 내림차순 할 때 어떻게 돼? 4x 제곱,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는 없지. 60x 플러스 225. 그럼 여기다가도 4 곱했어? 응, 그럼 108 이렇게 나오지? 그럼 이제 이거 다 넘겨서 계산할 수 있지? 그지? 그럼 얘 그냥 이렇게 쓸게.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이렇게 가는 거지? 그지? 그럼 이거 오른쪽으로 넘겨. 그럼 뭐야? 8 x제곱. 그 다음에 얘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60x. 요거지? 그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바뀌었으니까 없어지는 거잖아. 그다음 오른쪽에 넘어갔는데 원래 108 있었던 거지? 그럼 이거 다 4로 나눌 수 있는 거지? 그럼 뭐야? 잠깐만. 얘 4로 나눌게. 제곱 플러스 15x 20 바로 7은 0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어차피 여기 1, 2밖에 안 되고 얘는 3, 9 가주면은 6에다가 9지. 근데 둘 다 마이너스. 그지? 그럼 x가 두 개 나와. 3하고 얼마야? 2분의 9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이 둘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 이거다? 근데 여기서는 문제에서 AB, 아, 여기서 이렇게 얘기했다. BC 길이가 AC보다 작다 그랬어. 그럼 BC 길이가 2x지. AC 길이는 뭐야? 2x. 그치? 그럼 x는 뭐보다 작아야 돼?
얘가 넘어가면 이제 4x가 15보다 작은 거지? 그러니까 x는 4분의 15보다 작겠지? 그지? 이해 갔어? 어. 그러면 얘가 이제 3. 얼마 얼마니까 걔보다 작은 건 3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x가 3. 요걸로 이제 거기 근데 이제 AC 길이니까 15에서 얼마 빼야 돼? AC 길이니까 15에서 6 빼니까 얘는 9야 이렇게 나오겠네. 그지? 응. 자, 이제 오른쪽 22번 할게. 22번. 여기 지금 볼 건데 ABC 넓이가 8이라고 얘기를 했고 꼭지점이 꼭지점이 똑같다 그랬잖아. 그럼 여기 몇 콤마 몇인지 구했지? 이거 바꿔가지고 여기 몇 콤마 몇이야, 얘들아? 2 콤마 마이너스 1. 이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얘도 2 콤마 마이너스 1인 거잖아. 근데 이차항의 계수가 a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a에다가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지? 그다음에 지금 요 넓이가 지금 8이라고 얘기를 했어. 근데 얘를 밑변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지금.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이 길이가. 높이가 얼마야? 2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밑변이 얼마야 돼, 길이가? 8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BC 길이가 8 나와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얘는 요 2차 함수의 y절편 0, 마이너스 3. 그지? 근데 이 길이가 지금 8 나와야 된다고 얘기했잖아. 넓이가 여기가 지금 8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얼마여야 돼? 5여야 된다. 그럼 이제 지난 한 점 이거 구했네. 그러니까 여기서 꼭지점 아는데 A를 몰라서 식을 정확히 몰랐어. 근데 얘가 0, 얼마? 0, 5. 그 일단 넣으면 이제 A 나오잖아. 그지? 그때 계산해 이제. 응. 그러면 이거 나올 거니까 확인해봐. 나왔으면 나왔어. 근데 왜 이렇게 덥지? 여기 안 더워? 근데 지원이 안 더워? 잠깐만. 예린이도 안 더워? 어디서 잠바를 입고 있지? 신기해. 아니 왜 여기 이렇게 에어컨 소리 이렇게 덥냐? 나만 더워? 안 더워 지우?
안 더워?
좋은데요?
어, 근데 왜 이렇게 덥지? 잠깐만. 나 왜 이렇게 더워? 아, 22도구나. 아니, 22도면 잠깐만, 이거 다 나왔어, 안 나왔어?
아,
예린, 나왔어? 현진이는 하고 있어? 어. 현진이 나오면 얘기해. 정신이 저거 지난 점 하나 0.5 대만 하면은 나오잖아. 그렇죠. 전개하면 나오지? 나왔어? 어. 그러면 여기 이제 넘겨도 돼? 그러면 18에 80, 81 있어 없어? 80, 81. 고칠 수 있는 건 말해봐. 안 되는 거. 12번? 근데 요 유형을 내가 그 시험에서 나왔었고 진짜 한 5번 얘기했다. 요거는. 이거 외워야 돼. 이 유형. 되게 중요하다고 했어. 지금 보면은 소수 한다 그랬는데 소수는 정의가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정의가 되는데 약수가 오직 뭐랑 뭐밖에 없다. 1과 자기 자신. 그치? 그러니까 뭐 2 같은 거 보면은 2 곱하기 1밖에 표현이 안 돼. 나 3도 3 곱하기 1, 5도 5 곱하기 1 이렇게밖에 안 되잖아. 그지? 그럼 얘도 뭐 곱하기 뭔지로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인수분해를 먼저 해야 되겠지? 그치? 솔직히 인수분해 했어? 응. 인수분해 먼저 해봐, 어떻게 해. 뒤도 이거야? 응. 어. 2n-7, 그 다음에 n 플러스 9. 그럼 이게 소수가 되려면 둘 중에 하나가 무조건 얼마지? 1인 거지. 그 숫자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치? 그러니까 얘가 1이거나 아니면 얘가 1이거나야. 그러면 얘가 1이려면 n이 뭐야? 8. 근데 얘가 자연수인데 안 되지. 그치? 얘가? 그러면은 얘가 1인 거니까 n이 얼마다? 4다. 또 여기다 대입해봐. 그럼 얘가 이거 1이었던 거잖아. 이게 1 곱하기 얘가 얼마가 돼? 13. 그럼 그 소수가 13이다. 요거지. 그지? 이거 외워야 돼. 그거?
어? 10번 답? 해달라고? 어? 뭐 10번? 어, 어떻게 한 거지? 잠깐만. 그러면은 얘는 안 나온, 모르겠는 거야? 아니면 답이 딴 게 나오는 거야? 어? 다른 게 나와? 얘가 완전 제곱이라 그랬으니까 그 일단 다 전개해야 되지? 그거 어떻게 돼? 어. 어. 응, 그럼 얘가 20x니까 k 플러스 20으로 바꾸자. 여기에다가 이거에다가 얘가 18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완전 제곱이 되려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얼마다? 0이다. 이거 하면 이제 k가 두 개 나오나 보지. 그래서 곱하라고 한 거겠지? 됐어? 그러니까 얘가 b지, 얘가? 응, 됐네. 지환이 근데 너가 이렇게 책을 안 가져온 적이 있었나? 시간계를 같이 했는데 왜 그게 막 안 되어 있는 거지? 앞에. 그러니까 뒤는 아니다. 너가 빠졌었나? 근데 그럼 내가 올려줬어. 네. 그러면은 그때 윤서가 빠져서 내가 올려줬던 적이 있었거든? 그거 찾아서 링크 다시 보내줄게. 알았어? 그러면은 요거 접은 것만 해서 다음 시간에 갖고 오고 내가 링크 보내줄 테니까 그거 보고도 모르면 갖고 와. 알았지? 우리 예린 나온 거 알지? 그럼 너가 적어주는 거지.
네.
응. 이게 너무 맛있어. 내가 다 적어 달라고 그랬는데.
다음입니다.
그치? 어. 나 여기 넘긴다. 82, 83.
22번.
22번? 14번에 1번, 15번에 2번. 그럼 예승 22번이야? 너 이거 내 옆에서 줄게.